오거리 앞에 그 교회 건물이 있죠. 1층, 2층, 3층, 4층 건물인데 그 건물 가운데 2층 90평과 지하 40평이 임대로 지금 나와 있군요. 이 건물도 그렇죠. 2층 20평, 2층 90평. 이런 건물들도 누군가 꼭 찾는 사람이 있을 법하고, 또 이렇게 이제 그 동영상으로 올려놓으면은 생각해 볼 거예요. 여기가 이제 강릉 터미널, 강릉 버스 터미널 오거리, 그 오거리죠. 지금 주위를 둘러보는 거죠. 저쪽에 도로는 7번 도로, 저 앞길로는 고속버스 터미널로 가는 길이죠. 고속버스 터미널로 가는 길이고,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시청이죠. 그리고 이 앞이 시외버스, 고속버스 터미널이에요. 그 다음에 그 앞에 형성된 그 상가들이 있고, 하이마트가 있고, 이 뒤쪽으로는 관동중학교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보이는 저 집들을 넘어서 너머너머에는 이제 교동 신택지개발, 교동 택지지구가 있죠. 예. 물론 이제 우리 홈페이지에 정리는 해놓았지만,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강릉에 있는 모든 부동산을 자료적으로 정리해 놓는 것, 그리고 그 다음에 사진이나 동영상을 모두 올려놓는 것, 그래서 고객들이 가장 빠르게 또 쉽게 자기가 찾고자 하는 부동산을 찾아볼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곧 그 중개업 또 중개를 하는 딜러들의 그 서비스 정신이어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. 세상에는 다 돈 버는 일만 할 수 없다. 돈이 안 벌리더라도 서비스도 하는 거고, 또 자원봉사도 하는 거고, 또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 대부분의 인생이 헛짓거리 하면서 사는데 헛짓거리 좀 해도 뭐 상관이 없는 거다라는 거죠. 저 앞으로는 이제 고속버스 터미널, 아니 고속도로로 가는 인터체인지로 가는 길이고, 저기 보이는 곳이 터미널이에요. 보이는 큰 건물이 터미널.